최근 예정이율 인하를 단행한 생보사들이 주력 상품으로 내세웠던 CI 중대한 질병보험을 중증도와 관계없이 보장하는 GI, 보장 범위가 비슷한 CI 종신보험을 보장 범위를 확대해 차별화를 시도하는가 하면 저해지 환급형 설계로 보험료 차별화도 시도하고 있다. 생명보험사에서 판매하는 CI, GI보험은 일반 종신보험의 단점을 개선한 상품이다. 사망 시에만 보험금이 지급되던 일반 종신보험 상품의 한계점을 개선해 사망하기 전 특정 질병, 수술, 화상 또는 부식 진단을 받았을 때 보험금을 미리 주도록 보완한 것이 특징이다. 최근의 CI, GI보험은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등의 질병 진단을 받았거나 큰 수술을 받을 경우 사망보험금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먼저 지급받고 나머지는 사망했을 때 지급받도록 설계됐다. 중도 지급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보험금 백 퍼센트를 사망 후 지급한다. 질병치료와 투병생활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사망보험금 일부를 먼저 지급받아 의료비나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소구점이다. 두 보험 모두 피보험자가 주요 질병 진단을 받았을 때 사망보험금을 선지급하는 일종의 종신보험이다. 보장 범위는 비슷하지만 동일 보장을 기준으로 판단할 때 보험료는 지아이가 다소 저렴하다. 두 상품의 차이는 심도가 다른 보장 범위와 보험금 지급을 결정하는 질병 판정 기준에 있다. 먼저 CI 보험은 약관 정의 방식에 따라 보험금 지급을 판단하고 있다. CI 보험에서 말하는 중대한 질병, 중대한 수술, 중대한 화상 및 부식의 정의는 질병의 심도에 반영해 약관으로 규정하고 있다. 건강보험에서 말하는 통상적인 암뇌졸중의 정의와는 다른 개념이다. 이에 암뇌졸중 등의 진단서를 발급받은 경우라도 CI보험 약관 정의에 부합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이 거절될 수 있다. 이러한 이유로 씨아이보험은 보장받기 까다롭다는 지적이 소비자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어왔다. 이러한 분쟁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 만든 상품이 지아이보험이다. 지아이보험은 한국표준질병코드를 따른다. 질병코드에 부합되면 보험금 지급이 보다 수월하다. 지아이보험이 보험금 청구에 용이하다는 해석은 바로 이 부분 때문이다. 지아이보험은 병원에서 진단 결과가 질병코드상 C코드로 분류되면 암이라고 본다. 씨아이보험에서는 중대암만 암으로 진단되고 침윤 파괴적 증상까지 나타나야 보험금을 지급한다. 일반 암만 진단받으면 보장되지 않으며 보장되는 특약을 추가로 가입해야 한다. 지아이보험은 암에 대한 보장에서 중대암이란 문구가 빠졌기 때문에 해당 질병 분류 코드에 해당하면 보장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피부악성 흑색종 일기에 대해 씨아이보험은 소액암 등으로 보장하지만 지아이보험에서는 보장하지 않는다. 피부악성 흑색종 일기는 국내에선 발병률이 매우 낮은 암이다.
지아이보험은 질병 분류 코드에 포함되지 않은 뇌경색은 보장하지 않는다. 반면 씨아이보험은 뇌졸중 중 뇌출혈과 뇌경색을 모두 보장한다. 하지만 씨아이보험에서 뇌출혈이나 뇌경색 발병으로 보험금을 지급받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장애 지급률 이십오 퍼센트 이상 판정을 받아야 한다. 이는 혼자 씻기 어렵고 젓가락질 및 생선뼈 바르기 등이 되지 않는 경우로 발생 확률이 매우 낮다. 하지만 최근에는 지아이보험의 보장 범위가 넓어지면서 지아이보험이 더 비싼 경우가 많다. 국내 뇌졸중 환자 중 뇌출혈과 뇌경색의 비율은 삼 대 칠 수준으로 지아이에서 뇌경색 보장이 빠진 것은 아쉬운 부분이다. 씨아이보험에서 급성 심근경색 보장은 전형적인 흉통 심전도의 변화, 심장효소의 상승 등 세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돼야 가능하다. 지아이보험은 질병분류코드상 급성심근경색에 해당하면 보험금이 지급된다. 뇌졸중을 제외하면 씨아이와 지아이보험의 보장 범위는 대동소이하며 보험금 지급 심사 과정도 동일하다. 씨아이보험에서는 진료 기록, 검사 결과 등이 약관에서 정한 질병의 정의와 같은지 확인한 후 보험금을 지급하는 반면 지아이보험은 진료 기록, 검사 결과 등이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와 일치하는지를 심사한다. 동일 보장 항목을 가정한다면 씨아이보험 보험료가 지아이보험료보다 이 퍼센트 정도 높다. 그 이유는 씨아이보험이 뇌졸중 담보 범위가 더 넓기 때문이다. 하지만 최근에 출시되는 대부분의 지아이보험은 보장 범위가 넓어지면서 씨아이보험보다 비싸다. 결론적으로 씨아이보험과 지아이보험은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의 기타 질병 및 수술에 대한 보장 여부가 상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가입 전 보장 범위와 보험료를 따져봐야 한다. 뇌경색이 걱정된다면 씨아이보험이 상대적으로 나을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